Lettuce, tomato, uh,
테이크아웃만 지금 가능합니다.
Burgers, one fry, gravy, habanero on the
햄버거.
That's I mean, uh, sorry,
side. What drink you like?
Here you go. Any other fries or onion rings or no?
No, yeah.
Just the blue Uh, forty-seven forty.
One, two, seven.
여기서 햄버거 세트를 가지고 가볼게요. Savor the Taste라는 버거 세트를 시켰고요. Free topping, 추가 charge가 되는 토핑, free topping. 락,
Bacon and onion rings.
락다운이라서 여기 뭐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삼 대째? 이렇게 삼 대째 하시나 봐요. 스토리도 있고 찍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찍고 나서 편집해야 되는 일이 많아. 그러면 시간도 집중이 잘 되고 많이 가고 그 quality가 내가 만든 걸 사람들이 봐주니까. 이게 지금 어디야? 골든스타 햄버거. 가성비. 여기는 맥도날드 뭐 저 또 뭐죠? 켄터키 프라이드 이런 거 옆에 있는데 어 한번 시켜 먹었다가 다시는 안 먹습니다. 한국이랑 달라요. 이거는 수제 햄버거집인데 여기서 유명하다 그래서 먹었는데 일단 아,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이거 먹는 게 낫다 확실히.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은 한번 먹었다가 배가 아팠어요. <laughs>